배우 조진웅이 소년범 출신이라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소속사가 사실 확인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5일 조진웅 소속사 사람엔터테인먼트는 조진웅의 소년범 의혹에 대해 현재 확인 중이다. 사실관계 파악한 뒤 공식 입장을 전할 것이라고 전했다. 같은 날 디스패치는 조진웅이 고교 시절 중범죄를 저질러 소년보호 처분을 받아 소년원에 송치됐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조진웅은 고교 시절 일진 무리에 속해 있었으며 해당 무리와 차량을 절도하고 성폭행 사건에도 연루돼 고등학교 2학년 때 특가법상 강도 강간으로 형사재판을 받았다. 또한 성인이 된 이후에는 같은 극단에 있던 단원을 심하게 구타해 벌금형 처분을 받았으며 음주운전 전과도 있다고 밝혔다. 제보자들은 조진웅이 자신의 부친의 이름으로 예명을 쓰는 이유에 대해 범죄 이력을 지우기 위한 것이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했다. 조진웅 측이 사실관계를 확인 중인 만큼 논란의 진위 여부가 향후 공식 입장을 통해 추가로 정리될지 주목된다.